저 선이랑 점 사이의 거리.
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자, 힌트, 힌트. 촥. 촥, 촥.
선.
어! 정답. 얘는 지금 접었잖아. 그럼 무조건 수직이지.
아,
Y는 X랑 수직이잖아. 그러니까 마름모는 아니지만 마름모처럼 넓이 구하면 되는 거지. 마름모든 아니든. 대각선이 직교, 사각형.
아,
그러니까 대각선. 자, 요거 길이도 여러분 바로 나와야 돼. 왜냐? 기울기가 1짜리잖아. X좌표 차이가 얼마야?
2. 아, 6. 6.
잘하자. 수진아.
6, 6,
자, 6이지? 그럼 여기도 얼마야?
6.
6이지? 그럼 여기 얼마지?
72. 아니, 루트 72. 6 루트 2.
루트 2만 곱하면 돼.
에,
나한테 배웠는데 왜 그래 너?
그러니까요.
자, 루트 2 곱해서 6 루트 2. 자, 가자. 다시 이 노란 색깔이지, 노란 색깔. X좌표 차이가 얼마야?
2요.
2지? 그럼 여기 얼마야?
2루트
그렇지. 그렇게 바로 나와야지. 하고, 그렇지.
2분의 1.
해서 이제 이